저는 작년 십이월에 처음으로 어, 정법을 듣고 또 스승님을 뵙게 되어, 되면서 크게 많이 울었습니다. 어, 정법 공부한 지는 칠 개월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암 환자입니다.
음.
암 환자 사 개월 투병 생활 중입니다. 어, 제가 농아인으로서 그 어머니의 그 암 투병을 어떻게 도우면 좋은지 스승님 바른 가르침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우리가, 우리가 부모님한테 도움되는 일은 내가 발랄하게, 아, 이렇게 웃으면서 부모님을 대하는 거예요. 부모님이 어려울 때라도 내가 찡그리고 부모님한테 다가가지 않으면 부모님은 안심이 되는 겁니다. 어, 부모님이 불안하면 아픔이 더 아파져요. 어, 부모님이 즐거워지면 아픔이 굉장히 빨리 회복이 됩니다. 내가 방법을 못 찾았더라도 아, 지금 부모님한테 다가갈 때는 항상 좋을 때만 다가가야 된다. 만일에 내가 찡그릴 일이 있다면 아픈 부모님을 찾아가지 마세요. 걱정할 일은 부모님한테 하지 말고 내가 풀어가면서 부모님한테 갈 때는 웃는 얼굴로 가고 부모님하고 손을 붙들고 우리가 정을 나누러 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부모님이 빨리 회복이 돼요. 근데 내가 걱정거리를 안고 가고 아이고 엄마 빨리 나서야 될 낀데 이러면 부모님이 요렇게 돼요. 어, 걱정해준다 하면서 빨리 그쪽에 좀 어렵게 만들고 있는 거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이제 편안하게 아주 열심히 하고 지금 잘 되고 있다. 그럼 부모님이 걱정이 덜 되는 거죠. 그래서 회복이 빨라집니다. 인간 육체는 회복 능력도 빠르고 나빠지기 시작을 하면 급속도로 나빠질 수도 있는 게 육신이에요. 육신을 제어하는 것은 우리 영혼이에요. 이 육신 안에 영혼이 들어있는데 이 영혼이 기운이 살아나면 육신은 빨리 회복된다. 근데 이 영혼이 기운이 잡친다. 그러면 육신 컨트롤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지기 때문에 빨리 상해집니다. 어, 이게 우리 영혼, 이 우리 영혼은 나의 태양이라고 하는 거예요. 인간의 태양은 그 안에 들어있는 영혼이에요. 영혼의 이 에너지가 좋아지면 육신도 컨트롤하면서 아주 좋게 될 수 있고, 영혼의 질이 아주 힘이 떨어지면 그러면 육신을 보호하고 환경, 주위의 환경도 이끌어 나갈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영혼을 충만하게 하는 것은 항상 내 자신을 갖추어서, 질량을 갖추어서, 이는 지식을 갖추어서 충만하게 하는 것이다. 아, 이런 것들이죠. 그러면 우리 자식들은 내 자신을 잘 갖추고 너무 이 공부하는 것도 너무 좋아하면 부모님이 안심이 된다. 그래서 안심이 되고 부모님이 다시 회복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빠른 시간에 일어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지금 칠 개월 동안 이게 어, 이 공부를 하고 있으면 좋아갖고 저 사람이 지금 얼굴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어. 응? 그래서 부모님이 투병하는 것도 굉장히 쉽게 지금 투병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지금 만들고 있는 것이니까 지금 이 자식으로서 노력을 해서 이 부모님을 즐겁게 지금 해주고 있는 거니까 조금 더 우리가 노력을 해가면 되겠습니다. 예.